오늘은 중앙 유럽에 있는 국가이며 군볼이 생각나게 하는 색깔의 국기를 가진 폴란드 스쿼드를 가져왔어요. 공격수는 레반도프스키, 피옹테크, 중원은 잘레프스키, 클리호, 지엘린스키, 프랑코프스키, 수비는 이행제이치크, 베드나레크, 밀리크, 캐시로 구성했고 오버롤은 백칠십일을 보여주고 있으며 육백삼십억의 구단 가치로 제작된 스쿼드입니다. 파워풀 스부를 가진 양발의 레반도프스키, 높은 슈팅 능력치를 보여주는 피옹테크, 느리지만 활동량이 높은 클리흐, 나폴리에서 활약 중인 양발의 지엘린스키, 높은 수비 스탯을 보여주는 베드나레크, 높은 크로스와 가로채기 스탯을 가진 캐시, 든든한 골키퍼 슈제츠니. 인게임은 어떨까? 클리흐의 패스를 시작으로 침투하는 레비를 보고 로빙 패스, 프랑코프스키의 로빙 패스를 논스톱 발리슛으로 시원하게 때리는 레비, 사이드로 패스 후 크로스, 캐시가 올려준 크로스를 헤더로 마무리하는 레비. 이번 스쿼드는 전체적으로 스피드가 빠른 편은 아니지만 압박과 헤딩 경합이 좋았고 수비는 조금 아쉬웠지만 베드나레크의 움직임이 좋더라.